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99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택은 36세대, 오피스텔은 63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지상 1층부터 지하 2층까지 자주식 주차 100% 가능하고요. 여기 위치는 숭의역에서 도보로 한 약 7분 정도 걸리는 역세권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인천 IC랑 인하대학교 병원까지 있어서 생활권도 아주 우수하고요. 초등학교, 중학교도 인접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피스텔은 취득세 지원 이벤트도 하고 있다고 하니 빨리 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그럼 집산나 시작하겠습니다. 전실 공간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양쪽으로 키높이 신발장 5칸 들어가 있고요. 위에 상부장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전신 거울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도 있기 때문에 끈 많은 신발이나 부츠 신을 때 살짝 앉아가지고 신기에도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밑에 쪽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 일괄소 등등 잘 들어가 있고요. 전실 공간이 많이 길쭉하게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길쭉하고요. 이쪽에 보시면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분리해서 사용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길다랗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도 따라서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면 이렇게 거실과 주방 모습 보이고요. 거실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 쪽 앞쪽으로 창이 크게 있습니다. 약간 건물이 가려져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틀어서 보면 이쪽으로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전혀 답답한 감 없고요. 이제 다른 세대는 뚫려 있는 세대도 있고 여기는 타입이 다 달라요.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 4m가 훌쩍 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트월 길이도 길기 때문에 대형 TV, 소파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주방 쪽 한번 보실게요. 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길쭉하게 들어가 있어서 6인에서 7인까지도 식사 가능하시고요. 여기는 인덕션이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 있기 때문에 전골 같은 거 끓이면서 식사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아요. 위쪽으로 후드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이렇게 냉장고 자리 있습니다. 요거는 아쉽게도 옵션은 아닌 거 참고해서 조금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싱크볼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부장 잘 짜져 있는 거 보이시고요. 그리고 주방에서 또 너무 괜찮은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쪽으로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또 공간이 있어요. 오른쪽 보시면 여기 김치냉장고 써져 있죠. 김치냉장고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수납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정면으로 세탁기랑 건조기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옆에 보시면 이렇게 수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애벌빨래 하셔도 좋으시고요. 물 쓰는 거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다시 나가볼게요. 네, 이제는 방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는 좋은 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방문이 아트월과 같은 문이기 때문에 자세히 안 보면은 그냥 아트월로 볼 수 있는 구조고요. 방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방도 3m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 충분하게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장 짜여 있어요. 요거는 옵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부부욕실 있습니다. 부부욕실에 욕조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욕조가 엄청 대형 욕조는 아니지만 반신욕 충분하게 가능한 욕조고요. 위쪽으로 수납 공간도 잘 들어가 있고 젠다이 선반 잘 들어가 있습니다. 부부 욕실치고 엄청 사이즈 좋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한번 가보실게요. 여긴 다용도실이랑 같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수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지금 나무 있는 것처럼 여기에다 화초 놓고 키우셔도 좋으시고 짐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정면으로 보시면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실게요. 네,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테라스 폭이 엄청 넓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길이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초 좋아하시는 분들 화초 키우시기에도 너무 좋으시고요. 아니시면 반려동물 있으시면 반려동물 뛰어놀기에도 좋고 캠핑 의자 놓고 차 한잔 즐기시는 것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테라스 세대는 이 99세대 중에서 몇 세대 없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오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지금 두 번째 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창이 크게 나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답한 건 전혀 없고요. 여기는 특이한 게 이렇게 중간에 슬라이딩 문이 있어요. 이거 닫으시면은 분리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열어놓고 사용하시면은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투룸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쓰리룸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여기는 지금 옷방으로 드레스룸으로 꾸며놨는데 여기 원하시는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창도 있고 이쪽으로 따로 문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분리 공간으로 사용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다 쳐가지고 가려서 사용하시면 좋으시고요. 아니다, 나는 그냥 방 크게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 오픈해서 사용하시면은 큰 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나와서 메인 욕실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너무 이쁘게 잘 돼 있죠. 네, 밑에 쪽으로 수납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보기 싫은 물품들 여기 수납 공간에 보관하시면 좋으시고요. 거울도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세면대 들어가 있고요. 양변기 들어가 있고 이쪽 옆으로 보실게요. 이렇게 샤워부스가 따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습식, 건식 나눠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해바라기 수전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너무 고급스럽고 이쁘게 잘 꾸며진 집입니다. 위치도 너무 좋기 때문에 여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집산나로 연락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